우리 송아지들 오늘 토요일 아침 꽃밭으로 지금 산보 나왔어요. 우리 아가들. 네. 네, 오늘 또 어슬렁 어슬렁 음? 이불을 어떻게 하면 찢어볼까, 네. 꽃밭을 어떻게 하면 망쳐볼까 라는 그런 <laughs> 귀여운 <laughs> 발상으로 지금 꽃밭에 나왔어요. 네. 지금 현재 해바라기가 오늘 또 예, 한 아이 또 뿌리가 뽑혀가지고 네. <laughs> 별이 되었어요. 우리 해바라기 예, 총 삼십 그루 중에서 오늘 이십구 개만 남았어요. 예, 우리 맥스가 지금 뿌리째 뽑아가지고 <laughs> 자, 우리 샤넬, 음? 그 다음에 또 우리 에코, 네. 아이고. <laughs> 자, 지금 또 저쪽 꽃밭에도 애기들이 나가 있어요. 우리 루시, 다음에 또 우리 슈가, 우리 찰스, 우리 에코, 우리 덕순이, 우리 맥스. 네, 오늘 <laughs> 찰스도 <laughs> 또 해바라기 하나 뽑으려고. 해바라기들이 너무 힘들어요. <laughs> 아이고 어떡해. 아이고, 해바라기들이 너무 불쌍해요. 막 이렇게 해도 되는지 모르겠네. 찰스야. <laughs> 못 살아. 아이고, 찰스 때문에 못 산다.